아, 아, 안녕하세요. 네. 어, 그 모니터 조금만 올려주실 수 있나요? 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그래서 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인천남고를 약 한 십 년 전에 이천팔 년에 졸업했고요. 어, 그리고 지금은 현재 가수 뽀선희로 활동을 하고 있고, 지금 이제 유튜브 뽀현욱 뽀선희 채널이라고 제가 어, 뭐 몰래카메라나 뭐 음악 컷, 음악 이제 뭐 컷 편집이나 이런 걸 해가지고 cover 영상 같은 걸 올리는, 네, 그런 <clears throat> 그런 뭐 뮤직 크리에이터, 가수, 그리고 어, 개인 방송 플랫폼에 네, 개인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사실 좀 걱정이 좀 됐어요. 제가 그 제가 또 십 년 전에 축제 때를 기억해보면 그 여자 고등학교 친구들이나 중학교 친구들이 와서 이제 찬조 공연하면 막 일어나는데, 이제 또 남자가 오면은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조금 이제 저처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. 네, 그러면 네, 일단은 제가 사실 첫 곡을 원래 취하고 싶다를 부르려고 했는데 또 뺏겼어요. 지금 저 저기서 깜짝 놀랐는데 어, 취하고 싶다라는 곡이 원래 제 첫 곡이었는데 그 곡이 사실 이제 그 곡 작곡가 형이랑 제가 되게 친해서 어, 신곡을 이번에 그 이제 그 자, 취하고 싶다 작곡가 형이랑 같이 냈거든요. 그래서 일단 그 곡을 불러드리고 계속 제 소개 간단하게 하고 여러분들 뭐 축제에 대한 그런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처음이야라는 곡을 그럼 부탁드릴게요. 네. 여러분 박수 한번.
이런 거 오글거려서 못하는데 오늘은 너에게 이 말을 꼭 하고 싶어. 처음 널 봤을 때부터 느꼈는데 너무 떨리니까 잠깐 기다려줄래. 우리 일단 걸을까. 내가 지금 떨리거든. 자꾸 쳐다보지 마. 눈도 못 마주쳐 바보처럼. 나 지금 장난 아니야. 너 말곤 관심이 없단 말야. 손잡아도 될까? 처음이야. 우리 엄마보다 예쁜 여자 사이야. 이렇게 떨리는 마음을 봄이야. 아니야, 오직 너한테만 이런단 말야. 그래, 너를 좋아한단 말야. 박수. 이렇게 말하는 건 부끄럽지.
마. 그러니까 애기야, 너 나랑 만나볼래? 여기 잠깐 앉아봐. 볼 때마다 설레니까 자꾸 쳐다보지 마. 이러다가 숨도 못 쉬겠어. 나 지금 장난 아니야. 이젠 너에게 다가갈 거야. 입 맞춰도 될까? 처음이야. 우리 엄마보다 예쁜 여자 사랑이야. 이렇게 떨리는 맘을 보니야. 아니야, 오직 너한테만 이런단 말이야. 그래, 너를 사랑한단 말이야. 예전부터 말하지 못했어. 무심하게 그저 바라만 봤지만 그 말들을 이제 너에게 전할게. 처음부터 난 너뿐이란 말이야. 처음이야. 평생 내 거 하고 싶은 여자 너뿐이야. 같이 이불 덮고 싶은 여자야 아니야. 오직 너한테만 이런단 말이야. 그래, 너를 사랑한단 말이야.
감사합니다. 제가 사실 이 그 첫 곡을 좀 약간 발라드로 약간 요런 노래를 이제 한 후렴 이제 후반 정도에 넣으려고 그랬는데 이제 굉장히 이제 저도 이제 그, 그 너네들한테 하기 좀 부끄럽다. 어, 십 년 선배인데 네. 제가 여러분들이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이잖아요. 제가 지금 이제 이천팔 년 이월에 졸업을 했으니까 어, 저랑 한 열두 살, 열세 살 정도 차이가 날 텐데 일단 어, 저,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그래도 이제 제 한 살 선배는 어, 브로라고, 가수 브로라고 사우디로 가세요 그 형이 계셨고, 제 한 살 동생은 고경표님이라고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 나오신 그 이제 그 친구가 그분이 저보다 한 살 후배셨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세 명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거기서 약간 이제 그 약간 아싸 중에 약간 상아싸여서 이렇게 제가 어, 십 년이 지나고 나서 무대에 설 거라고 생각은 못했습니다. 제가 어, 스쿨 어택이라고 해서 컨텐츠 같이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아프리카 방송으로도 송출을 하고 있고요. 예쁘게 이제 유튜브를 이제 편집을 해서 영상을 올릴 건데 아직은 뭐 그렇게 유명하진 않지만 유튜브 이번에 구독자가 십이만 오천 명을 달성했거든요. 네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혹시 내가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다 손. 아, 그래요? 손 어디요? 누구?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어, 왜, 왜 넘어져 있어? 왜, 왜, 왜 누가 넘어져 있었어요? 어, 이쪽에 나와보세요. 잠깐만.
<laughs> 네, 아, 혹시 네, 안녕하세요. 무슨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으신가요?
어, 저는 게임하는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습니다.
게임하는 크리에이터. 무슨 크리 무슨 게임을 하시는데요?
어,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라고 공포 게임 있는데 그거 하고 있어요.
좋습니다. 그 데이 데드 그 엄청 무서운 거잖아요. 문화상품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, 그러니까 더 많은 건 아니고요. 제가 컨텐츠 할 때 사용하는 문화상품권을 좀 가져왔어요. 혹시나 받을 사람? 저기 야! 한 거, 어, 너, 너 일로 오세요. 아니, 아니, 아니! 그 앞에, 어, 예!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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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오세요. 네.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호응 좀 잘해주시는 분들은 제가 또 이제 후배님들한테 같이 뭐 이런 뭐 큰 건 아니지만 이런 문화상품권도 바로바로 드릴게요. 저 뒤에, 이번에 뒤에 분들한테 한번 드려볼까요? 손! 그러면 손 내려보세요. 네, 전방에 힘찬 함성 삼 초간 시작! 왜 아까, 왜 아까 이렇게 안 했냐? 형 섭섭하다. 아유. 네, 그래서 이제 어, 다음 곡은요. 일단 제가 이제 너의 목소리가 보여라는 프로그램에 이제 나왔을 때 어, 추억의 책장을 넘기며라는 이선희님 곡을 불렀어요. 이제 여자 키로 불렀는데 그 곡을 말고 제가 이번에 제 곡이 이제 올 삼월에 어, 노래방에 등록이 됐거든요. 그래서 조금 이제 알려지고 어, 여러분들이 좀 아실 만한 곡이에요. 이걸 잘 따라해 주시는 분께는 제가 보고 네, 문화상품권 또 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애기야라는 곡인데 그 한번 한번 따라해 볼까요? 그러니까 몰라. 어 맞아 맞아 맞아. 어떻게 알았어? 오, 애기야는 아니고 그냥 애기야 이렇게 부르는 건데 여러분들께서 몰라 해주시면 돼요. 아, 제가 사실 내가 먼저 말했는지도 몰라. 자, 이렇게 이거보다 딱 두 배만 더 크시면 될 것 같은데 아씨. 남자들이라서 걸어야 돼. 사실 내가 먼저 말했는지도 몰라. 자, 이렇게 하자. 알겠지? 자, 그러면 노, 노래 애기야 부탁드립니다. 박수. 둘. 엇박자. 둘.
지금부터 내 맘을 말할게. 오래도록 자꾸 자꾸 커져오는 맘이라서 이미 너에게 들켰을지도 몰라. 사실 내가 먼저 얘기해주길 바랬던 적도 있었지만 이제 나도 모르겠어. 그냥 고백할 거야. 내 말 들어봐. 애기야 넌 나랑 만날래? 오빠가 훨씬 잘해줄게. Yeah, yeah. 너답지 않게 놀랐니? 정신 차려. 더 이상 썸은 질리잖아.
얘들아, 한 번만 더 할게요. 몰라?
한 걸음 더 다가가도 될까? 손도 잡고 싶어져. 자꾸 자꾸 욕심이 더 커져와서 사실 너에게 들켰을지도 몰라. 사실 내가 먼저 얘기했지. 바랬던 적도 있었지만 이제 나도 모르겠어. 그냥 고백할 거야. 내 말 들어봐. 애기야 넌 나랑 만날래? 오빠가 훨씬 잘해줄게. 너답지 않게 놀랐니? 정신 차려. 더 이상 썸은 질리잖아. 이제 내 여자친구 할래.
감사합니다. 네, 애기야라는 곡이었고요. 그래도 조금 아시는 분들도 좀 있고, 뭐 편의점이나 그런 뭐, 뭐 이제 뭐 커피숍 이런 데서 좀 많이 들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아껴주신 덕분이 아닌가 싶은데, 어, 여러분들 제 유튜브 뽀현욱 뽀선희 채널 구독 다 해주셨나요? 네! 감사합니다, 우리 후배님들. 아, 그러면 제가 좀 어차피 이거 다 털고 가야 되니까 지금 몇 장 있냐면 지금 열 장 정도가 있어요.
사실 내가 먼저 말했는지도 몰라.
좋았어. 자, 아주 그냥 좋았어. 어, 좋아요. 그 한 줄을 제가 쭉 드려볼까요? 잠깐만. 자, 아, 받고 싶다. 손 한 줄. 자, 손 내리세요. 다시. 제가 손 하면 바로 드시면 됩니다. 아셨죠? 자, 손이라고 하는 순간 바로 드세요. 자, <laughs> 누구야? 누구야? 손 누구야? 어, 오케이. 다시. 아, 발 들었어요. 자, 냄새 나니까 내리시고 손! 자, 손 내리세요. 어, 그러면 저쪽 이번에 뒤쪽, 앞, 앞, 앞쪽 친구들도 줄 건데 뒤쪽 편도 같이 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손! 저기 지금 일어나지 않은 친구, 저기 뒤에. 어, 파, 어, 지금 여기 넥타이맨에, 넥타이맨 친구. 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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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와. 어, 너 아니야, 너 아니야. 너 왼쪽 말고, 그래, 그래. 너, 너, 저 우리 후배님 빨리 달려오세요. 오, 사, 오 초입니다. 오, 사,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어, 치료비가 더 나오겠어요. 그 제가 마지막 한 곡만 더 불러드리고 가야 되는데 뭐 앵콜, 앵콜 불러드리고 싶지만 제가 또 시, 그 스케줄이 또 그 원래 시상식을 가야 돼서 원래는 네, 그 임, 원래 임다도 한번 데려와 볼까 했는데 네, 한번 제가 전화 한번 해볼까요? 지금 임, 임다가 원래는 제가 좀 친한 비제이, 어 뭐야 잠시만요. 제가 좀 친한 제가 치, 좀 친한 비제이 분이 뭐 이설 조용해 임다한테 전화할 거야. <laughs> 아, 아, 그 임다, 임다야. 아, 그 제가 제가 지금 그, 바, 그 학교 축제, 제 고등학교 모교 축제에 왔는데 혹시 네 한번 인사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? 시간 있으면?
네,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시상식 하고 있어가지고.
와,
네, 지금 시상식 저 상 받았습니다.
아 좋습니다. 아, 너무 감사하고 잘 축제 잘 보내라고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.
어디, 어디 학교가 어디예요?
인천 남고요.
인천 남고. 남자고등학교예요?
네?
남고예요?
사행시, 인천 남고 사행시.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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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천 남고 사행시를 부탁하는데 가능한가요?
네네.
좋습니다. 인.
이제 끊을게요. 수고하세요.
네. 아, 어, 야, 뭐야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아직 이거 넘어 이제 임다 한 번만 해주시죠.
아, 지금 근데 여기 시상식 중이어서 아직 이거 너무 비제이 임다.
아, 감사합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 고마워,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지금 시상식을 하고 있는 도중에 아마 전화를 받은 것 같은데, 네, 저랑 또 친한 동생이라서 또 여러분들 좋아하실 것 같아서 다 아시죠? 임다도? 네, 그래서 오, 윽, 누구요? 으크박? 저 몰라요. 네, 그래. <laughs> 마지막 노래 한 곡 불러드릴 건데 제 노래가 아니고요. 이제 여러분들께서 나오세요. 나오세요. 뭐라고 써 있는 거죠?
뻥 붙은 엉덩이 구독과 좋아요.
들어가세요. 자, 그 <laughs> 아, 지 유튜브 공부하고 있구나. 어, 난 또 이제 뭐 현, 뭐 현욱이 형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선배님 뭐 이런 건 줄 알았더니, 제가 마지막 곡이고요. 저는 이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빌려줄게라는 곡인데요. 아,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 못 들으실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내가 그 간단하게 무반주로 듣고 싶은 곡이 있다. 너네 그 형, 형 성대도 좀 생각해줘야지. My Way야? My Way 한 소절 한번 불러볼게. 그대
날들이 내게 사치란 걸 맘 아프게 알아. 나를 택한 운명이 행여 그댈 맴돌아 붙잡지 못하게 이제 그대 곁에서 떠나가.
아씨, 신청한 사람 누구야? <laughs> 네, 좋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 곡은 어, 신용재 빌려줄게라는 곡이에요. 여러분들 고등학교 생활 힘들죠? 어떻게 이렇게 크게 힘들다고 하니 앞에 좀 선생님들도 계신데. 아, 신용재요? 신용재! 그거 같은 경우는 엠알이 없어요. 예, 불러드리고 싶은데. 아, 그럼 야, 무반주로 딱 그 후렴 부분만 잠깐 불러도 될까요? 오케이? 그 신용재 뭐였지? 뭐지? 모르겠, 모르겠네.
신용재 따라하고 따라해도 안 되는 것처럼 내 맘을 따라하고 다 흉내내도 안 되는 것처럼 목이 부서져라 이 노래를 불러도 너는 다시 돌아오질 않잖아.
이 정도? 예. 자, 자, 잘 몰라요, 이 노래. 그러면 마지막 노래 불러드리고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빌려줄게라는 곡인데 그냥 여러분들이 좀 힘들거나 이럴 때 한 번씩 들어보시면 참 좋은 곡일 것 같아서 신용재님의 빌려줄게 불러드리고 저는 어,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구독 다 하셨죠? 네! 가끔씩 이제 뭐 이렇게 뭐 이제 또 공부하다 갑자기 머리 아프고 약간 요럴 때 이제 아프리카 방송도 들어올 거예요? 네, 아프리카 방송, 개인 방송, 음악 방송도 뽀현욱이라고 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들어오셔서 잘 봤다고 해주시고 구독 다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은 알죠? 네. 오, 거짓말 했겠죠. 네, 믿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오늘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. 어, 다음번에 또 이런 좋은 기회가 있으면 어, 또 불러주시면 진짜 발 벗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또 유튜브에 제가 공연한 영상, 인천 남고에서 공연한 영상도 올라갈 테니까 한 번씩 좋아요 그리고 한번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. 자, 마지막으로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저기 뒤에 친구들도 박수 한번!